어쩌다마주친사연.
오빠, 이따 우리 치킨 시켜 먹을까?
치킨?
응, 이따 내가 오빠 집으로 가면서 주문할게. 뿌링클이랑 커리퀸으로 두 마리 콜?
두 마리?
응, 왜?
한 마리면 될 것 같은데.
그래도 한국인이면 일 인 일 닭 해야지. 왜 그래?
아니, 그게 매번 그렇게 많이 시키고 자기는 한두 조각 먹으면 배불러 하잖아.
응?
남은 건 내가 다 처리하고.
자기는 그거 다 먹어도 별로 배 안 불러 하잖아.
아, 그걸 떠나서 나 먹는 거 관리해야 돼. 전에도 말했다시피 나 원래 폭식하는 스타일인데 여태까지 절제하고 있었던 거란 말이야.
그래서 한 마리만 시키자고?
응.
그래, 알았어.
응?
그치만 자기야.
어?
난 뿌링클이랑 커리퀸 둘 다 먹고 싶은데 그렇게 안 시키면 죽을 것 같아.
아휴, 그래, 알았어. 그럼 둘 다 시켜.
정말?
어.
그래. <laughs>
아휴,
자기야, 너무 걱정하지 마. 자기 지금 보기 좋아. 우리 이따가 맛있게 먹자. 주문할게.
그래.
야, 너 나랑 얘기 좀 하자.
어, 왜요, 엄마?
너 요새 볼 때마다 살이 왜 이렇게 찌냐? 너 올 때마다 우리 집 해발고도가 낮아져.
아, 또 왜 그래, 엄마? 나 좀 냅둬, 그냥. 나 지금 치킨 시켜야 된단 말이야.
어? 또 처먹어?
우와, 비치씨 원 플러스 원 개이득이네? 이야, 이건 못 참겠다.
야!
아, 왜 진짜?
그만 처먹으라고 이 새끼야!
아, 그러니까 왜?
왜긴 왜야? 너 결혼 안 할래?
아, 맞다. 결혼.
너 일 년 동안 삼십 킬로그램 넘게 쪘지? 전에 입던 옷들은 맞냐?
아니.
에휴, 엄마가 너를 욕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안 이러던 놈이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어이가 없어서 그래. 이제 몇 달 있으면 결혼인데 식장 들어갈 때 옷은 맞아야 할 거 아니야?
아휴.
오빠, 우리 얘기 좀 해.
어?
나 오빠한테 정 떨어져.
뭐?
오빠, 고작 일 년 사이에 살이 너무 많이 쪘잖아. 어떻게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그렇게 찔 수가 있어? 그것도 삼십오 킬로그램씩이나.
야, 나 지금 좀 어이가 없다.
어이없을 게 뭐가 있어?
네가 나한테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되지. 적어도 너는
왜 안 되니? 곧 결혼할 사이인데.
원인 제공자시잖아요, 그쪽이.
내가 뭘 어쨌다고?
기억 안 나? 너 같이 뭐 먹을 때마다 나한테 짬처리 다 시켰어, 안 시켰어? 내가 치킨 한 마리만 시키자고 해도 기어코 두 마리 시켜서 남은 건 내가 다 처먹게 만들고, 데이트할 때 여행 갈 때 삼시세끼 상다리 부러지게 시켜서 또 다 나 먹이고, 허구한 날 맛집 투어는 또 왜 끌고 다니냐 나를? 너는 한두 숟갈 찐먹하고 나한테 다 넘길 거면서. 말해봐, 너 뭐야? 너 기미상궁이야?
아니, 내 양이 그 정도인데 어떡하라고 그럼.
아, 그럼 네 양만큼 시키라고. 내가 항상 말 안 했니? 먹을 만큼만 시키라고.
그건 맞는데.
맞는데 뭐.
맞는데 지금 오빠 모습 보면 정 떨어진다고.
어,
내 마음이 그런데 어떡하라고?
그래? 그럼 결혼하지 마. 그럼 되는 거잖아, 안 그래?
내가 언제 결혼을 하지 말재. 오빠가 다시 살을 빼야 한다는 거지.
싫어. 내가 왜? 네 취향 맞춰주자고?
결혼 안 할 거냐고. 몇 달 남지도 않았는데 이럴 거냐고.
네가 자초한 거야. 물론 내 잘못도 없진 않지만 결혼하고 싶으면 다른 사람 찾아봐.
뭐?
내가 혼자 이렇게 된 거면 말도 안 한다. 근데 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뭐? 정이 떨어져? 나야말로 너한테 오만정 다 떨어졌다.
오빠! 오빠 진짜 이딴 식으로 나 나쁜 년 만들 거야?
너 나쁜 년 맞고 넌 먹는 거 앞에서나 결혼 앞에서나 너 꼴리는 대로만 하고 싶은 거야. 아무튼 결혼하고 싶으면 얼른 다른 사람 찾아봐라. 배불러도 나이는 계속 처먹어야 될 거니까.
뭐라고?
더 할 말 없고 난 치킨 먹으러 간다고. 마침 배달 왔다. 안녕!
오빠! 오빠! 아, 결혼한다고 설레발 다 쳐놨는데. 오빠, 그러지 말고 우리 치킨 먹으면서 다시 얘기할까? 아, 이미 시켰다고 했지. 하.